총회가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진 백사십 주년을 기념하는 시간을 총신 양지 캠퍼스에서 가졌습니다. 총회 산하교회가 복음의 유산을 기념하고 미래 세대로 온전한 복음을 이어간다는 취지로 마련된 복음전래 백사십 주년 기념예배는 타임캡슐과 기념식수, 그리고 신학생들을 격려하는 장학금 전달식 등 다채로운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박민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복음 전래 백사십 주년 기념 예배는 한국교회 미래인 총신대 신학대학원 재학생들과 함께 드렸습니다.
복음 전래 백사십 주년 기념예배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백사십 년 전 복음을 들고 조선 땅을 밟았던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의 숭고한 발자취를 되새기기 위해 마련한 이번 예배는 참석자들에게 복음의 참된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이었습니다.
백사십 년 전 복음, 이 생명을 주셨는데 오늘 나는 그 생명을 어떻게 전하고 있는가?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능력보다는 행복한 삶, 잘 되는 신앙에 초점을 맞추는 현실은 복음의 본질을 교묘하게 바꿔버렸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 복음 앞에 서야 할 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그 복음만이 이 민족을 회복시키고 교회를 살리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기념예배는 백사십 년 복음의 역사를 기억하는 것을 넘어 현재를 살아가는 목회자와 성도들이 복음을 실천하고 미래 세대의 온전한 복음을 계승해 나가자는 다짐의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예배 중에 미래 한국교회를 이끌어갈 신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는 뜻깊은 시간도 가졌습니다.
기독교 복음 전래 백사십 주년을 맞아서 보수주의의 개혁신학의 불꽃을 지키고자 했던 총회라는 사실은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다시 십자가, 우리 한국교회가 여전히 장자교단 그리고 세계교회를 이끌어가는 글로벌한 우리 총회 그리고 총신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둠 속에서 억압받고 있는 이 조선 백성에게 밝은 빛과 자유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가 오늘 저와 우리 원우 여러분, 목사님, 장로님들의 기도가 되시기를 바라며.
예배를 드린 후 복음전래의 역사를 기념하고 그 정신을 이어가기 위한 특별한 순서도 진행했습니다. 총회와 신학생 대표들은 총신 개교 백 주년 기념 예배당 앞에서 복음전래 백사십 주년 기념수를 심어 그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또한 미래 목회에 대한 신학생들의 꿈과 비전을 담은 백사십 주년 기념 타임캡슐 봉인식도 열렸습니다. 복음을 전수받은 선지생도 이십 년 미래 비전이라는 주제로 봉인된 타임캡슐은 복음에 대한 신학생들의 열정과 희망을 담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복음 전래 백사십 주년을 맞아서 그 당시에 어떻게 우리에게 복음이 전래되었고 그분들의 희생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볼 수 있었어요. 제가 이십 년 뒤에 어떤 목회자가 될 것인가 하는 질문에 정말 의지적으로 희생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랑으로 앞으로 목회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이번 행사를 통해서 많이 들었습니다.
이처럼 백구 회기 총회 기념사업 특별위원회의 복음전래 백사십 주년 기념예배는 한국교회의 지난 시간을 돌아보고 미래를 향해 소망을 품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CTV 뉴스 박민균입니다.